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오늘은 이제 한 가지 이벤트 관련해서 제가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우선은 삼 주년 고 이벤트 보시면은 이제 여기 어, 미션 사를 보시면은 콜라보 해 듀오라고 해가지고 이제 캡슐과 좀 다른 이벤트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사월 이십칠일 목요일 점검 후부터 참여가 가능하다고 나와 있고, 저희가 평소에 알던 이제 피파 온라인 사와 콜라보했던 그 스카이 캡슐 말고도 이제 또 다른 콜라보 이벤트가 나오는 것 같아요. 이제 이건 추후에 이제 또 공지가 나올 것 같아요. 이제 피파 온라인 사도 그렇고 피파 모바일도 그렇고 이제 새로운 콜라보 이벤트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주사위 굴리기 누적 삼 회 차, 삼 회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제 이 캡슐에서 좀 더 변형을 해가지고 이제 주사위를 사용해가지고 이제 또 이벤트를 하는 것 같습니다. 보시면은 이 스카이 캡슐 드로우 이 탄도 사월 이십육일 다음 주 수요일이면 끝이 나거든요. 이게 정확히 이제 날짜도 일치하고 그리고 미션도 이제 이렇게 딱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주사위 형식으로 또 다른 이벤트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이거 굉장히 좀 기대가 되고, 보니까 이게 이제 하나하나 다 해야 되더라고요. 제가 이적시장 판매 누적 삼 회를 다 했는데 이제 이적 라운드를 다 해야 이제 보상을 한 번에 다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공격 모드 누적 삼십 판 꼭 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콜라보의 듀오 이것도 역시나 이제 이벤트가 나온다는 거 네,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